안녕하세요. 전 여섯 살 동우입니다. 한번 장난감을 놀아볼까요? 이 친구는 토토예요. 한번, 한번 촬영해보겠습니다. 오늘 토토를 만날 건데 한번 말해볼게요. 오늘 토, 토토는 어, 노란색 토토인데 어, 오늘 제가 알려주겠습니다. 오늘 토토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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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장난 자동차를 갖고 간, 어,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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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토가 오늘, 어, 어, 고장난 자동차를 한번 각, 어, 싣고 갈 건데요. 한번 봐볼까요? 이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봐보겠습니다. 정비소. 아이고. 이렇게 했죠? 그리고 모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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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이제 됐어?